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BMW 코오롱 모터스 윤동욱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차량 구매할 때 사는 방식이 다양하잖아요. 아무래도 차값도 비싸기도 하고, 그리고 뭐 사업자가 있으신 분들도 있고, 그래서 보통 차량을 구매하실 때는 현금, 또 이제 할부를 끼시는 경우도 있고, 또 사업자분들은 리스나 렌트를 이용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BMW 구매하실 때 뭐 당연히 현금은 그냥 현금 일시불 납부하시고 구매하시는 거지만, 할부나 리스, 렌트 이렇게 사용해서 여러 가지 혜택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런 혜택들을 조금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요즘에는 또 차 5 시리즈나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또 대기자가 많다 보니까 기다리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, 현재로서는 저희 BMW 파이낸셜, 리스나 렌트, 뭐 스마트 할부, 금융 상품을 사용하게 되면 우선 배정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추가 프로모션도 들어가게 되니까 요즘에는 차량 구매하실 때 뭐 금융을 많이 사용하시는 편이고요. 일단은 오늘은 BMW 파이낸셜 할부, 리스 렌트, 금융 상품에 대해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로 저희가 BMW 파이낸셜 이제 금융을 사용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어요. 뭐 주유권도 지급이 되고, 월납입금도 지원이 되고, 뭐 무이자가 나오는 상품도 있고요. 또 보증 연장이 되는 것들도 있고요. 뭐 차종마다 다 다르긴 한데 일단 월납입금 지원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월납입금 지원 같은 경우에는 할부나 리스, 렌트 사용하실 때 이제 월납입금이 나오잖아요. 그 부분을 이제 저희가 조금 지원을 해드리는 부분입니다. 우선적으로 이제 3 시리즈, 5 시리즈, 7 시리즈, 8 시리즈 이렇게 세단류에서는 주로 많이 판매가 되는 모델들인데, 여기에서 이제 저희는 일반 할부도 있고 스마트 할부도 있고 이제 리스렌트 사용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십니다. 자, 일단 3 시리즈, 5 시리즈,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할부로 사용하실 때 저금리로 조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당연히 선납금에 따라서 금리는 조금 조정이 되지만 5 시리즈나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무이자가 나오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선납금 한 30%, 40% 하게 되면은 2에서 3% 정도 조금 저금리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리스나 렌트 상품을 사용할 때 5 시리즈 기준으로는 이제 운용 리스 사용하게 되면은 50만 원씩 7개월 월납입금이 지원이 되고요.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100만 원씩 8개월이 월납입금이 지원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5 시리즈 운용 리스를 설정해서 이제 사용을 하는데 한 달 월납입금이 70만 원이다. 그러면은 7개월 동안 20만 원씩만 납부하고 그 뒤로 이제 원래 납입금대로 납부하시는 방식입니다.
자, 그 다음으로는 이제 SUV인데요. X5, 6, 7 그리고 XM과 전기차 iX까지 이 차량들도 월납입금 지원이 들어가게 됩니다. X5, 6, 7 같은 경우는 이제 스마트 할부에 월납입금 지원도 포함되어 있는데요. X5 그리고 6, 7까지 80만원씩 5개월 동안 적용이 됩니다. 요거는 이제 스마트 할부 사용하셨을 때고요. 또 운용리스로 사용하게 되면은 100만원씩 5개월 동안 월납입금이 지원이 됩니다. 총 500만원이죠. 요거는 X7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. 특히나 X5, 6, 7 같은 경우에는 추가 프로모션이 좀 더 지원이 되다 보니까 사실상 현금으로 구매하신 것보다 조금 더 좋은 혜택을 가져가실 수도 있고요. 자, 다음은 전기차 i4, iX1, iX3가 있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차종은 리스랑 렌트를 사용하셨을 때 40만원씩 5개월 월납입금이 지원이 되고요. 그리고 재구매 고객님들, 이전에 타시던 차량에 혹시라도 이제 똑같이 BMW 파이낸셜 금융을 사용하셨으면은 50만원 추가로 이제 월납입금이 지원이 되고요. 타시던 차량을 저희 BPS로 trade-in 하실 경우에도 50만원이 추가적으로 지원이 됩니다. 자, 이거는 이번 달부터 새롭게 나온 건데요. 저희가 법인 판매 프로모션이 또 따로 나왔습니다. 전 모델 대상이고 리스랑 렌트 사용하셨을 때 지원받을 수 있는 내용인데요. 1시리즈부터 4시리즈까지 SUV 포함입니다. 1시리즈부터 4시리즈까지 50만원씩 1개월 추가 지원되고, 5시리즈, 6시리즈 50만원씩 3개월, 그리고 7시리즈나 이제 M 하이퍼포먼스들 이 차량들은 100만원씩 2개월이 적용이 됩니다. 그러면은 간단하게 예시를 들어볼까요? 법인 고객님이신데 재구매 대상이시고, 그리고 이제 7 시리즈를 구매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해당 고객님이 7 시리즈를 운용리스나 렌트로 구매하셨을 때 월납입금 100만원씩 8개월이 지원되고요. 그 다음으로는 법인 프로모션으로 7 시리즈이기 때문에 100만원씩 2개월이 더 적용이 되고요. 또 재구매 고객님에다가 trade-in까지 하게 되면은 50만원씩 두 번, 총 100만원을 한 번 더 받게 됩니다. 이렇게 되셨을 경우에는 11개월, 그러니까 1100만원을 추가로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. 금액만 따져보면은 1100만원 되는 금액입니다. 1100만원 되는 금액을 지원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에 또 플러스 추가적인 프로모션을 적용할 수도 있고, 현재 BMW 파이낸셜 금융상품을 사용할 경우에는 우선 배정도 어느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배정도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월납입금 지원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. 다음으로는 보증 연장을 조금 더 추가해주는 프로모션이 있습니다.
차종은 i4, iX1, iX3, 그리고 지금 신형으로 나온 X3 이 네 가지 모델이고요. 저희 BMW 파이낸셜 어떤 상품, 할부든 리스든 렌트든 어떤 걸 사용하셔도 현재 2년이라는 보증에서 3년에 20만 킬로까지 연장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1년 추가 보증 연장은 꽤 크죠. 그래도 2년 보증을 3년까지 연장을 해주는 거고, 비용으로 따져도 조금 큰 금액이 들어가는 상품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기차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, 전기차는 월납입금 지원도 되고 보증 연장도 되고 여러 가지로 혜택이 좀 많이 들어가 있죠. 다음으로는 주유권이 나오는 차량들도 있습니다. XM 차량 3 시리즈, 1, 2 시리즈도 있는데 현재 1, 2 시리즈는 판매를 안 하고 있고요. X4 차량도 주유권이 나오고 있습니다. XM은 이제 주유권 50만원씩 4개월이 나오고요. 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할부 사용하면 10만원씩 5개월이 나오고요. 스마트 할부나 리스, 렌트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10만원씩 7개월 주유권이 나오게 됩니다. 1, 2 시리즈는 현재 단종되고 풀 체인지 예정이니까 요거는 조금 나중에 다루도록 하고요. X4 차량 같은 경우에는 10만원씩 10개월 동안 적용이 됩니다. 이 주유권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차량 출고하시고 고객님 휴대전화로 이제 바우처가 도착을 합니다. 그걸로 이제 주유를 매달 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BMW 파이낸셜 금융을 사용하셨을 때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조금 정리를 해드렸는데요. 사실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서 정리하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고, 지금 많이 구매하시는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일반 520i, 530i, 그리고 전기차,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다 혜택이 다릅니다. 금액도 다르고요. 프로모션이 다 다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이제 보시는 차량 견적을 한번 받아보셔야 되고요. 또 프로모션이라든지 고객님 상황에 맞춰서 조금 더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. 우선은 현재 BMW 파이낸셜 금융을 사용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프로모션도 들어가고요. 또 상황에 맞춰서 조금 빠르게 배정받을 수 있는 우선 순위권도 조금 나오기도 하고, 그리고 월납입금 지원에다가 뭐 주유권에다가 뭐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습니다. 요거에 맞춰서 비싼 차 구매하시는데 조금 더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는 프로모션을 준비해 놨으니까 고객님께서는 문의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은 3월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사실 이런 프로모션들은 지금까지 조금 유지를 해왔고요. 뭐 바뀌더라도 이제 조금 조금씩 바뀌는 형태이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